네, 지금 세차를 한 상태인데요. 그 차에 크롬 부분 몰딩된 부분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그 크롬 몰딩 부분에 물때가 있는데 이게 잘 안 지워집니다. 잘 안 지워져서 한번 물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얼룩 물때가 보이시죠? 네, 이게 여간해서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거를 지우는 약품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써볼 약품은 피칼케어라는 제품인데요. 일본 제품인 듯 합니다. 이걸 사용해서 자동차에 있는 크롬 부분의 물때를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용 방법을 보면은 정확하진 않지만 부드러운 수건에 적당량을 묻혀서 오염된 부분을 그거로 닦으란 얘기죠. 그래서 충분히 닦은 후에 다른 부드러운 수건으로 그 부분을 다시 잘 문질러 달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부드러운 수건에다가 일단 피칼케어를 적당량을 묻혀봤습니다. 그래서 크롬 부분에다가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물때가 많아 보이는 부분에다가 뭔가 기분에는 닦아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일단 뭐 약이 묻어나는 대로 적당히 넓혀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적당량 묻혀서 닦아 보았고요. 아직은 이제 완전히 닦은 건 아닌데 일단 1차 도포 후 닦은 상태입니다. 예. 어떻게 봐도 좀 깨끗해 보이긴 합니다. 그 다음에 이쪽 부분은 아직 닦지 않은 부분입니다. 예. 물때가 남아있죠. 예. 그럼 이 도포한 부분을 깨끗한 부분으로 해서 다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물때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오. 네, 2차로 아까 닦았던 부분 다시 재차 닦아보았는데요. 아주 깨끗해졌습니다. 예, 아까 그 물때가 보이지 않습니다. 네. 그럼 닦지 않은 부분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그 피칼케어로 세척을 안 한 부분이고요.
네, 여기는 피칼케어를 사용해서 두 번 닦은 부분입니다. 확실히 차이가 나네요. 네. 이로써 자동차 크롬 부분의 물때 세척은 저 피칼케어라는 제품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찍는 모습이 보일 정도로 깨끗하게 물때가 제거되었습니다. 배경으로 파란 하늘이 보이시죠? 네, 여기 앞부분에도 물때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1차 도포를 한 상태고요. 이걸 다시 다른 깨끗한 부분으로 닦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언뜻 봐도 아주 세척력이 뛰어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아까와 지금 굉장히 상태가 다르죠? 아주 깨끗하게 닦였습니다. 일단 뭐 깔끔하게 닦으려면 좀 더 깨끗한 부분으로 마무리를 줘야 될 것 같아요.